자, Art1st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저희 길드 분이고요. 오늘은 악몽 14-30을 요청해 주셨어요.
이거 봐요. 새 제품이 들어왔어요. 너무 시원하시다.
3별을 원한다.
너무 시원하시다. 너무 시원하시다.
3별을 원한다. 3별. 3별에 성공하면 전설알까지 까달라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인가요, 악몽? 전부 다 했네. 아무것도 안 되는데 5500점? 개쩐다. 초강력. 여기 2라는 어차피 이 베인 불사를 바네사로 밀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가 포인트죠. 파스칼. 파스칼? 이거 진이 버티나? 진의 속공이 존나 빨라야 돼. 어느 정도냐면은 들어가서 설명해 줄게요. 악세 줘야 된다고? 여기서 하나 둘, 진 속공 딱 맞네. 역시 쌉고수라니까. 블랙로즈가 침묵을 면역을 해제하면 저런 식으로.
단죄의 검으로 악을
퓨어콜라님 어서오세요. 잘 들어간다. 그냥 깨겠는데?
망령들아! 전부 뜯어먹어!
지옥의 어둠이 이놈을 삼킨다.
나이스. 끝났지 이러면.
엎드려주지!
여기서 델롱이만 죽으면 돼. 컷.
이 어둠을 끄집어내지.
안 들어갔네? 위험하다.
자!
얘 왜 평타에 갈라 그러냐?
용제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쿠마님 어서오세요.
히앗! 캬! 죽어! 헛!
그지? 못 깰 스펙이 아니지, 문과님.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여기가 문제네.
자! 보인다.
190층 크리스? 아하.
자신의 두려움을 보여준 캬! 치유의 노래를.
얘네 지금 마법 면역이지?
이거 스턴이 들어가야 되는데. 처음에 너무 안 들어가면은 힘들어, 이렇게. 처음에 스턴이 좀 들어가야 돼요.
무덤으로 안내하지.
귀찮아. 전부 죽어! 달과 함께 태어나리라!
잘 들어간다.
가라 망령들아!
아예 안 들어가는 경우도 파다한데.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오, 뭐고 이거.
보아라, 자신의 모습을.
그러네. 로지 즉사 잘 박히네.
자신이 강림하라.
매. 이거 굳이? 굳이 얘를 써야 될까?
끝내주마!
전부 죽어!
살리면 되긴 하는데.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마지막이다.
앗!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다 들어갔네?
마지막이다.
델롱이 하나 보내고. 이게 최대한 빨리 잡는 게 좋아서.
황제의 힘을 보아라. 보아라, 자신의 모습을. 찬란한 어둠이야.
나의 힘을 느껴봐라! 야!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야.
28턴? 조금 애매하긴 한데.
마침 쓸만한 채로
여기서 스턴이, 얘까지 들어가면 베스트인데.
영광을 내림.
뭐 운빨이 좀 필요하죠. 3별 하려면. 이런 식으로 되면 좀 재미없어. 3별 하려면 쉽지는 않아요.
내리는
애들이 이제 풀릴 거니까 혼난 박자.
다 강림하소서. 천벌이여!
이거 죽일만 한데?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그치, 죽일만 하지.
애들이 안 죽는 게 포인트야. 이거 바네사 가능한 거냐? 아니 씨발, 유신이 필요해 이래가지고.
결단의 때가 왔군.
그래서 바네사가 해내야 된다.
사막의 폭풍이여.
아, 하나만 갔어요.
헛! 네.
바네사 이거 세팅 안 해놨어? 너무 낮잖아 효적이. 속공셋이라 그래. 이 정도는 돼야 돼. 어차피 기본 100%인 곳이라 어쩔 수 없어. 멜키를 생각해도 좀 빡세. 자, 다시 갑시다.
죄를 뉘우치세요.
어차피 쉽게 깰 수 있어가지고 뭐 딜이 부족하고 뭐 그런 개념이 아니니까 여기는 그냥 운이 잘 들어가냐 차이니까 괜찮아요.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이러면 좀 기분 나쁜 거지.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델롱이 잡는 건 나쁘지 않지.
죽여볼까?
이러면은 얘로 한번 걸고 그냥 애들 녹이는 게 나아.
산산조각 내주마!
세 마리 터졌어요.
자,
아이, 스턴이 안 들어갔네. 와우, 맨.
어둠의 날개여!
나의 힘을 느껴봐라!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명예롭게 죽어라.
전부 죽어!
끝내주마!
걸고, 로지 즉사 걸고, 크리스 걸고.
전부 죽어! 달과 함께 태어나리라!
오, 잘 들어갔다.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좋아요.
악령들아, 전부 뜯어먹어.
아, 확실히 잘 박히죠? 야이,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어?
지옥에나 떨어져.
나의 힘을 느껴봐라. 증오하소서. 심령으로 악을 처단하겠나이다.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아, 안 박혔어.
어른이
됐네, 그래도.
너의 어둠을 바쳐라.
아, 이거 여기서 CC 좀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안 들어간다. 여기서 마법 피해 면역 터지면은 그만큼 턴이 뒤로 밀려가지고.
용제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누가 쓰는 거다? 얘가 쓰는 거였나? 얘, 아, 이거
혓!
들어가 버렸다. 터졌네.
헛! 드러내소서.
아니 뭐 굳이?
진정한 모습을.
아, 씨발, 하나도 해제 안 됐네.
자!
테오보다 유신이가 나을 듯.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여기 CC를 잘 박아야 돼. 멜키르도 지금 속공 짬통이죠. 테오도 효적작 안 하면 쓸모없어.
전부 죽어.
근데 저렇게 못 넣는다고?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역시 멜키르네.
가라 망령들아, 전부 뜯어먹어. 자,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하나 닦고.
핫! 타깃 확인.
산산조각 내주마.
하나 닦고.
황제의 힘을 보아라.
한 놈 보냈고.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아, 안 터지냐?
어둠의 날개여.
터졌네?
달과 함께 헤어나리라. 응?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어?
녹스 없는데 10-10을 못 깨겠어요. 파스칼로 깨면 되는데 그럼.
날 깨운다. 컷! 해골의 망령아!
얘가 공격을 하기 전에 스턴을 넣어야 돼.
이 어둠을 끄집어내주지.
아, 이렇게.
죽음을 내리는 신이 되리라.
파스칼 공덱이 아니라 파스칼이랑 한 라운드는 그걸로 해야죠.
터뜨려주지! 저
멜키르 뒤질 뻔했네.
치유의
마덱으로 깨야죠.
야!
혼란 넣고.
강림하소서. 천벌이여.
응?
지아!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아니, 1이 파스칼이고 2가 마덱이라고. 아, 이 씨발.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끝내자.
사막의 바람이여.
컷. 3별 완료.
너희의 시간은 끝났어.
공덱이 존나 센 거 아니면 공덱 쓰는 거 아닙니다. 악몽에서. 존나 세도 힘든 게 공덱이에요. 자, 14-33별 했고요. 어딨어? 여기 없지 참. 오, 액땜부터 갑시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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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하, 얍, 부하, 황금, 황금, 얍. 가자. 연지를 원한다고 하셨어요. 과연 뭐가 나올지. 아! 어? 명함이네?
그래도 명함 나쁘지 않을걸? 그래도 명함이잖아. 중복보단 낫지. 명함이잖아, 명함. 연지 뜨면 좋았을 텐데. 오늘 느낌이 좋지 않네요. 자, Art1st님 악몽 14-30 3별 완료했고요. 전설알로, 델로, 명함까지 챙겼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할까 했는데 패천장을 쳐달라고 하시네요. 7000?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천장 한번 가봅시다.
멋진 일이 있을 거야.
연지가 여기서 뜰 거야. 호호, 신한카드. 뭐 얼마나 좋은 거 주려고?
행운을 빌어.
연지를 주세요. 연지를 주세요. 어? 이연 신한카드? 잘못됐는데? 잠깐만. 액땜 좀 하자.
어서 와.
이제 뜰 거임.
멋진 일이 있을 거야. <laughs>
제발요. 아니, 씨벌. 조졌네, 이거. 한 마리 장난치냐? 진짜 천장 치겠는데?
꿈이 이루어지길.
주세요, 주세요. 전설 주세요. 하하. 하하. 좀 전에 전설 아래서 전설 떠서 안 주는 것 같은데?
행운을 빌어.
진짜 끝까지 안 주네. 개 같은 거. 천장에 근접했네요. 제발 주세요.
꿈이 이루어지길.
제발요.
<laughs>
아니, 천장을 친다 치자. 연지로 줘라.
멋진 일이 있을 거야.
아, 씨발. 이미 육성이잖아. 이미 육성입니다, 여러분. 하지 말걸 그랬어. 자, Art1st님 14-30 3별 완료했고요. 전설펫 델로랑 루 가져갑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